샬롬, 오늘도 말씀과 찬양으로 하루를 여는 공간 LP Life of Prayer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17장 6절과 사사기의 마지막 구절인 21장 25절입니다. 한글 성경은 단어가 약간 다르지만 영어 성경은 정확히 같은 문장이 반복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Judges 17 verse 6 and 21 verse 25. In those days, Israel had no king. Everyone did as they saw fit. 오늘의 말씀은 얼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사사기의 핵심 구절입니다. 사사시대 때 왕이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은 이스라엘은 자기 소견에 맞는 대로 행하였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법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설명한 구절입니다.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사람은 어릴 때부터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은 법과 질서입니다. 어릴 적에는 모든 것이 귀찮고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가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막상 성인이 되고 그토록 자유라는 것을 얻게 되고 나면 오히려 역으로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자유에 대한 막중한 대가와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목적은 단순히 규제하고 제압하고 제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규율 안에서 질서를 지키고 주관적인 소견대로 행동하는 것보다 객관적인 입장에서 참된 자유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어진 법이 100가지라 해도 인간이기 때문에 100을 모두 지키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라도 어기면 모든 법을 통째로 어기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우리가 지키지 못해도 온전하게 지키실 구원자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길잡이가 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Your word is a lamp for my feet, a light on my path. 오늘 하루의 첫걸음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면서 지혜롭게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의 찬양은 내 죄 속해 주신 주께입니다.
LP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로 하루를 열고 말씀과 찬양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 LP에서 만나요.